쏘는 거밖에 안 하면서 뭘 자꾸 딸깍딸깍밖에.
야, 그리고 쏘는 야, 쏘는 거 내가!
너가 하는 게 더 있어? 저쪽 따개비 있네. 저저.
어디가 가래, 저기.
병.
오른쪽에. 어디로 갈래?
아, 일단 메모장부터 열었어야지.
아! 아니, 왜 이제 말해줘?
내 깨박이 형님 1일 조교 하면서 배웠어. 깨박이 형 방분들한테. 일단 메모장부터 열래.
열어.
일단 열고 시작 생각을 하래. 남자 둘이서 벚꽃도 안 보러 가고 PWS 중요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뭐 해볼라 하는데 여러분 혹시 없을까요?
불편해. 너무 가까운데? 아, 이거 돌리지 마.
약간 브리핑 해줄게.
돌리지 마. 돌리지 마, 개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저기
돌리지 마. 판막이 쳐, 씨, 뭐야, 이거. 아니, 너무 짧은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거든?
나쁘지 않은데? 난 좋아.
꼬리 봐 빨리. 꼬리.
이거 봐야지.
아니 마우스.
맵키.
아니 꼬리 봐 빨리.
아, 아니, 맵 켜봐, 자기 전.
어디 갈까 자기야?
니가 정해.
오던 너가 해.
아니, 뭔 소리야.
아유 이 새끼 청진하라 해저마인드 X되네.
야, 아, 니가 키보드잖아. 니가 해야지, 임마.
아이 해저마인드 X되네.
어디 갈 거야? 빨리 말해.
오더해 빨리.
꼬리 봐, 니가 꼬리 봐야지. 아, 짧아 돌아. 맞잖아.
왼쪽?
아, 짧아. 맵 꺼, 맵 꺼. 왼쪽에 아니라 맵 꺼, 꼬리를 보지. 꼬리 보고 가야지, 꼬리 보고. 어디 갈 거야?
이제 가야 돼.
어, 니가 내려!
이제 가야 돼.
니가 내려. 밀타파워?
로자르 집?
밀타파워. 로자르지 뭔지 모르는데?
가. 밀타파워.
밀타파워, 밀타파워. 야, Alt. Alt, Alt. Alt, Alt. 이거. 이 Alt 누르라고.
눌렀어, 눌렀어.
어, 아니, 아니, 왼쪽 Alt 그래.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왜 오른쪽 키보드 Alt를 눌러? 왼쪽 키보드 Alt 누르라니까. 돌리게 돼.
오른쪽 Alt는 왜 안 돼? 한정이 다른가?
너 Alt 누를 때 오른쪽 Alt 눌러?
아니?
왜 그래? 그럼 왼쪽 거 눌러.
아, 같은 Alt잖아.
아니, 왼쪽 거 누르라고.
아, 빨리 시아나가.
컨트롤. 아이씨.
아, 왜 이렇게 느려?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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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텔 빨리빨리 꺼봐. 총 좀 갈아봐.
아, 알았어. 파밍하고 나가면서 하면 되잖아.
아, 밖으로. 일단 파밍부터 해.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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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G! 아, 키 바꿀까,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적응됐어.
니가 손 갈아야 돼, 1번으로. 1, 2번.
알았어, 알았어. 파밍하면서 나가면서 하면 되잖아. AR만 들고 있으면 됐지.
뭐라고? 아, 야, 야, 야. 아, 야, 야, 아니, 저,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욕심부려, 대체야.
178 인정. <laughs> 178 인정.
줘. 인정?
방패하게, 방패하게. 인정. 나가자. 어, 레드. 나가자.
아꼬다리 없는데 괜찮아?
아, 아이씨. 니가 펴야지.
예? 야,
야, 이거 근데 탭.
먹어봐, 탄. 야, 앞고다리 파밍하자, 얼른.
어디를? 아, 여기?
왼쪽, 어?
못할 수도 있는데 괜찮아?
아, 탈 수 있어. 야, 앞고다리 번쩍이는 거 켜놨어?
켜놨어.
2층, 2층, 2층 먹었다. 30초.
30초. 아, 괜찮았어.
1, 2, 5.
시간 뜨잖아. 15초 남았다고. 나 깜짝아.
아, 먹지마, 먹지마, 그냥. 아, 가, 가, 가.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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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욕심 부리지 마. 춤 없어?
아니, 뭐.
춤? 춤 없어?
없어. F8번인가? F9번.
아, 춤 없어? 막 뺑뺑뺑뺑 도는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아.
맵 켜봐. 갈 때 가야지. 어디 갈 거야? 여기?
북쪽에서 일단 차 풀리면서 앞고다리 파밍 다시.
여기? <laughs> 아, 근데 없어도 된다니까. 어?
아, 앞고다리 있어야 돼.
어디라 해?
어디 갈까?
스타버? 일본 고전차?
오더 해봐.
아, 이거 같이 풀어나가야지. 뭘 오더해봐야. 시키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하는 게 비중이 훨씬 많은데.
어디 갈래, 가 같이.
씨발, 딸깍딸깍 야. <laughs> 해주마인드 되네 그냥.
야, 내가 족보가 내가 잡아야 되는데.
쏘는 거밖에 안 하면서 뭘 자꾸 딸깍딸깍밖에.
야, 그리고 쏘는 거, 야, 쏘는 거 내가, 아니, 쏘는 거 내가 하는 건데 꼬다리 필요 없다니까.
너가 하는 게 더 있어? 앞고다리 먹어야 돼.
아니, 쏘는 거 내가 쏘는 건데.
없어서 지면 어떡해.
차부터 불려 그냥 일단.
안전하게 플레이해야 돼, 안전하게.
아니, 꼬다리 없어도 된다니까. 야, 밑에 차 남는데?
솔로인데?
밑에 가자 그냥.
그래. 2층 집? 멀리, 먼 집, 가까운 집.
차부터 풀려.
먼 집, 가까운 집.
아, 차부터 풀려, 차부터.
아, 집부터 먹어야지.
없잖아. 고차 살아있는데?
아, 있으면 어떡해.
아, 고차 살아있잖아.
아, 핑 하나. 나는 근데 100발만 있으면 된다는 마인드긴 한데, 이게.
꼭 챙기라고?
아니? 자신 있는 거.
네가 자신 있어야지.
난 핑 플레이에 자신 있거든. 근데 형이 늙어가지고 이게 에임 확확 떨리는 게 될까? 모르겠네?
야, 이거 파쿠랑 피난다, 피난다. 아이, 참! 뭐 안 나네? 다른 데가 있어.
What?
아, 뭐, 다른 데 있다니까.
What?
아, 내가 삼수지 파밍 장인으로서 진짜로.
아저씨, 저 8tier 아니에요. 저 폭두강이에요, 아저씨.
아, 다른 데가 있다니까. 다리가 있다니까, 진짜로. 알면서 그래.
아, 구상 하나 버리고, 구상 하나 버리고.
와.
솔로잖아!
아, 구상 하나가 안 된다니까.
하나 버려, 하나 버리고, 하나 버리고, 이거 의료용 키트 먹어.
아니, 하나가 안 돼.
탄 버려. 딱 100발이면 돼.
안 된다니까.
아, 100발이면 돼. 잘 쏜다며.
딜달충으로서 이거 진짜 개우바야.
잘 쏜다면서.
아닌가?
1인칭 키 뭐야?
야, 맵, V.
아!
가이다, 가이다, 가이다. 아, 이거는 내 문제가 아니지 않냐?
왜?
운전 못하는 건 너의 문제지, 순수.
F 눌러?
아, 어차피 안 내려줘, 바로.
아, 주유소 간 거부터 가야지.
주유소 있네, 주유소 있다. 라이딩 할 거야?
왼쪽으로 다 바로 꺾는다. 왼쪽으로 바로 꺾을 거야.
라이딩 할 거야?
왼쪽으로 바로 꺾을 거야.
라이딩 안 해?
안해, 안해, 안해. 아, 앞에 맞아. 아!
<laughs> 아니, 뭐야?
우리 어디가? 우리 어디가? 팔각정? 팔각정? 안전하게 해야 돼.
아, 3판, 3판, 3판.
비행기! 라이트 형제!
아, 무시해, 무시해. 야, 3번 털려있다.
문 열려있는데?
아, 잠깐, 잠깐! 야, 야.
나 운전 잘해, 나 운전 잘해, 나 운전 잘해, 나 운전 잘해.
와, 뭐야. 아, 카고팔 있다, 카고팔. 카고팔 개 많아. 뭐야.
그러니까 피킹을 잘해야 돼, 지금.
피킹 문제가 아니라 지금 피킹하고 말고도 없는데?
야, 차소리. 오른쪽. 아, 오른쪽 차소리 나오!
아, 2층 갈 거야.
아니, Alt를 눌러야 될 거 아니야!
아, 뒤 문 닫아야지.
야, 차소리. 6번이 삼광탄.
야, 찾아, 왼쪽. 문 열자, 한번. 문 열자. 3인칭으로 한번 보자.
직각열로 여기.
문 닫아, 문 닫아.
어디, <laughs> 왼쪽 하지 말고 위치를 말하라니까.
알아서 왼쪽이겠지, 어련히 들어.
내가 어떻게 돼!
반반이야, 반반.
왼쪽 키가 없는데! 지금.
왼쪽이라면 왼쪽이지. 어딘지 어떻게 자세하게 설명해.
야, 너 돌려봐. Alt를 누르든. 잠깐만.
What?
조대학인데?
What?
오!
오!
야, 이거 미니맵 작게 해봐. N 눌러, N. 아.
미니맵 크게 봐야지.
아니, 필요 없잖아, 미니맵 쏘는데.
한 번씩 봐야지, 이렇게.
안 봐도. 야.
아, 이러다 카구팔 맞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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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5판. 5판에서 리드 색깔 긁었어. 저 25번 러시, 레시.
진짜 잘하던데?
짱꼬, 오, 이거. <laughs> 닉네임 기억해놨다잉?
<laughs>
아, 무서워, 쏘지 마.
아, 나!
쪽지카?
아, 알겠다, 알겠다. 포카.
나이스 타이밍.
하나 더, 하나, 삥 하나, 삥 하나 더.
젊은이.
폭 안에 삥인데, 이거? 폭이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잡을까?
아니? 이제 없어, 얘.
오! 야.
1인칭이 그냥.
니가 해야지. 니가 해야지. 가자, 가자, 가자.
병신, 그지?
인정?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
어머,
몇 번이야, 몇 번이야?
F, F, F. 근데 이거 파밍하면 안 돼, 그냥? 우리?
한번 할까? 창문도 확보해야지. 동선 너무 길잖아.
아, 필요 없어. 아, 포크라 죽는다니까. 600부터, 600부터.
자, 탭 누르고 나 존나 움직인다?
기다려봐.
어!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에부터!
어디였는데, 어디였는데?
몰라, 몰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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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씨, 여기야? 어이씨! 박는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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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지른다.
나이스!
비가 와. 총알, 총알, 총알.
2층 올라갈까?
올라가자.
차소리 왼쪽. 아까 우리 봤던 라인?
죽은 거 아니야, 방금?
지금도 왼쪽. 왼쪽 뒤인 것 같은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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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티티티티티티 쏘자, 쏘자, 쏘자.
던질게.
으아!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던지지 마!
나이스.
던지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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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야, 앞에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바닥 까봐. 간다? 화염병이다, 화염병. 아! 아니, 진짜. 아, 진짜.
진짜 못하네. 아, 기다려봐.
아니, 화염.
바꿔. 도전 안 했어.
이거 양념이 잡았으면 1등 한 거 아니야, 형.
네가 마우스?
토템 냈으면 다리를 쏘면 어떡해.
안 보이는데 어떡해.
아, 예측해서 쏴야지.
좀 아쉽긴 해. 바꿔서 한번 할까요?
왼손이 얼마나 힘든지 깨달아봐, 한번 딸깍 야.
<laughs> 새끼 봐라.
빨리 죽는다, 죽는다.
얘 뚜벅이다. 아, 눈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뛰었어.
눈 좋다잉. 저쪽 따개비 있네. 저저.
뛰어가네, 저기.
병.
오른쪽에.
오, 눈 좋다잉.
별거 아니네.
내가 못해?
<laughs>
오른쪽 앞에 차! 오토바이! 오른쪽 앞에.
바로 앞에?
오, 보이지, 보이지? 저 새끼 죽일까?
알았어. 가보자. 세우는 것 같은데?
라이딩!
한명이죠?
인정, 인정.
거길? 이건 아니죠. 딸까가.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원래 이렇게 해, 게임.
구라치지 마.
아, 진짜 이렇게 해, 원래.
정면 보면서 해야지. 이렇게 사고가 나지, 맨날. 전망조시 몰라?
난 사고 안 나는데?
정신없다고!
앞에, 차 보이지, 인정? 아, 얜 좀 애매한데?
가자.
아, 얘 좀 고수야.
라이트 가고, 라이트 가고 팔.
야, 이따비야, 이따! 삼뚝이야, 씨마! 도망가!
<laughs>
아!
그 돌린다고. 아니야.
삼뚝이야, 삼뚝.
폭 터지니까?
주차해.
살짝 보고? 그러니까 문제라니까?
파킹해.
<laughs> 그만 돌리라고!
아니, 비는 시간에, 비는 시간에 딴 데 checking해놔야지.
뒤만 보여줘도 돼.
1분 1초를 허투루 쓰지 말란 말이야. 차 소리.
죽는다. 왼쪽. 아닌가?
정면, 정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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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장전.
왼쪽.
디베스, 디베스 형! 아, 씨발, 무빙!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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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장전, 장전, 한 번 더.
어. 사운드 안 나는 것 같은데?
미폭?
응?
미폭?
오케이, 확인. 아, 뭐야, 이거? 이거 가자.
맞아, 이거. 뒤졌네. 누구한테 뒤진 건데, 근데?
몰라, 카우팔. 들어올까?
들어가, 들어가, 인정? 오야야, 오, 서클 좆됐다.
왼쪽에 담벼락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아, 우각이야, 우각이야, 숨어. 피킹해봐. 창문 사이로.
하나, 둘, 셋. 먹어! 지금 먹어, 인정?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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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10인정.
SR 들었다, 인정?
10인정.
한 명 저쪽. 야, 이게 안 맞아?
예를 들어.
AR 들고.
300.
300?
나이스. 왼쪽.
차 소리. 그냥?
사운드.
in circle 쳐야 돼.
이거 나와.
저 보라?
왼쪽에 있다.
예측샷 어때?
오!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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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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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바로 오른쪽에 있어. 방금 봤지?
확인.
쓸게.
포포포포. 하나 더?
폭 하나 더.
왼쪽으로 해서 나갈 듯?
나야!
야, 이거 먹어! 홀리 쉣!
이거 먹었어! 네?
어, 뒤진다잉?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게 티키타카지. 생각이 겹치잖아, 생각이. 아, 이걸 먹네?
이게 되네?
여러분들 일단 저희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그래도 재밌게 했는데
여러분 덕분에 재밌게 중계하고 재밌게 게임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해줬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했어요.
가볼게요.
내일 봐요, 여러분들. 너무 재밌게 잘했고
가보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깨용.